오늘 제목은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오늘 말씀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은 족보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마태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이거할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이거한 후부터 예수까지 14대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42대 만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마태복음에 기록된 왕들의 족보는 실제로 4명이 삭제되었습니다. 그 증거가 그들은 우상 숭배를 했기 때문에 족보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마태가 족보를 기록한 42대 왕의 계보는 구약의 출애굽의 역사를 통하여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 40년의 생활을 통하여서 42번에 42번의 진을 치면서 이동을 했습니다. 그 증거는 구름 기둥의 움직임을 통하여서 42번의 머문 장소가 기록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마태는 예수 탄생을 요셉을 중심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유대인들이 북의 혈통을 중요시하는 전통을 따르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마태는 예수가 요셉에게 의해서가 아닌 성령에 의해서 잉태되었다는 것을 사실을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잉태된 예수 그리스도가 구약에서 예언되어 온 그 메시아임을 확실하게 증거가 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올 것을 예언하였듯이 그 예수는 확실한 계보를 통하여서 실체가 나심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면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예수의 이름이 우리와 어떤 관계가 의미가 있는지 생각하며 은혜 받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한 그런 자이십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 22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이르시되 그랬어요.
하나님 아들의 이름은 예수입니다. 그 뜻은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입니다. 그래서 이 같은 증거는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기 위함입니다. 낳으리니 그랬어요. 예, 헬라어로 τίκτω, 예, 낳다, 해산하다, 산출하다, 잉태한다는 뜻입니다. 아들의 잉태는 요셉과 마리아 정혼의 상태에 해당합니다. 유대인들의 정혼은 그 풍습에서 볼 때 결혼과 그 같은 효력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동거에 해당하는 단어를 사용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결혼 문화 중에 갈릴리 지역과 그 예루살렘의 결혼 제도가 달랐습니다. 그래서 양가의 결혼을 위하여 신부 아버지의 허락으로 결혼하기 전에 신랑에게 하룻밤을 허락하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천사는 요셉과 마리아가 동거하기 전에 미리 요셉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의 이삭이나 사무엘의 잉태하는 하나님의 특별한 그 역사심으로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모두가 남녀의 관계를 통하여 가능했으나 마리아의 출산은 남자의 관계를 통한 것이 아니라 성령에 의한 그런 탄생이며 인류 역사상 유일무이한 그런 사건입니다. 하라 그랬잖아요. 칼레오, 부르다, 이름 짓다, 초대하다, 칭하다, 부르심을 받다, 이름을 주다, 칭함을 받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라는 그 이름은 유대 사회에서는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승에 의하면 그 당시에 그 예수라는 이름이 100명 정도의 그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 위하여 지어진 이름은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은 여호수아의 그 단축형인 예수아의 헬라어식 그런 형태입니다. 그러나 천사가 전하는 그의 이름은 보편적 이름을 가진 사람의 이름이 아니었습니다. 천사는 그의 이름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들의 이름은 반드시 예수라고 부르게 명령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의 그 이름은 어머니가 짓고 아버지가 할례를 받을 때 8일째 그런 날에 공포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의 이름은 육신의 부부가 짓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예수로 칭하도록 명령하셨고 이름을 요셉에게 주셨습니다.
인간의 이름은 모두가 사람이 지어서 부르지만 예수님의 이름은 하나님께서 직접 지어주셨습니다. 구원할 자, 소조, 구원하다, 해받지 않게 하다, 보존하다, 성함을 없다, 낫다, 구출하다, 번창해진다는 뜻입니다. 천사는 그 아이의 이름을 왜 예수라고 불러야 하는지를 설명을 합니다. 그 아이가 장차 자기 백성을 죄로부터 구원할 사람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낳은 그 아들은 모든 인류가 아니라 자기 백성을 구하기 위하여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 백성을 구출하시고 보존하기 위해서는 십자가의 피 흘리심과 대속의 죄값을 지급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실제로 십자가의 구속으로 피를 흘리시고, 그리고 그의 백성이 번창하도록 도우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백성은 죄악의 고통에서 낫게 하시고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그 이름이 마지막 때 불리게 되며 앞으로도 영원히 해를 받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구원자의 이름 예수님 때문에 그의 백성이 번창하고 세움을 받아서 장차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또 이루려 그랬잖아요. 플레로, 채우다, 완전하게 하다, 온전하다, 충만하다라는 뜻이며, 플레로는 그 플레레스에서 유래되었으며 충분한, 심이 많다는 그런 뜻입니다. 구약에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앞으로 오실 것을 선지자를 통해서 많은 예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약에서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은 구약을 근거로 기록하고 있는 역사적인 사실이 증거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의 백성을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연히 메시아가 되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그 계획하심과 역사하심으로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 선지자들을 통한 그 예언으로 2000년 전에 완전하게 그 오신 분이십니다. 만세전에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충분한 그런 자격을 갖추시고 오신 메시아십니다. 그리고 심히 많은 사람 중에 그의 택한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 땅 베들레헴 아기 예수로 탄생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랬어요. 처녀인 마리아를 통하여서 아들을 낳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잉태하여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잉태하여 에코, 가지다, 소유하다, 얻다, 여기다, 지피다, 입다, 알다, 기린다는 그런 뜻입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은 천사를 통하여 처녀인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 아들을 그들이 기다려서 낳을 것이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마리아가 처녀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어 그 원문에는 젊은 여자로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어에는 그 결혼한 여자를 가리키는 말과 결혼하지 않은 젊은 여인을 가리키는 말이 다릅니다. 예, 결혼하지 않은 젊은 여인, 즉 처녀는 알마, 히브리어로 알마라고 했고, 결혼한 그 젊은 여인은 예, 그 베툴라, 예, 베툴라라고 히브리어로 베툴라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 사용된 말은 처녀성을 가리키는 알마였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는 유대적인 배경에서 처녀라는 단어를 자연스럽게 인용하면서 예, 그 마태는 자신의 의도를 문맥과 연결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처녀인 마리아가 실제로 예수를 성령으로 잉태하여 낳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녀라는 의미는 아직까지 남자를 알지 못하는 그냥 그런 처녀성을 지닌 여자를 지칭합니다. 임마누엘이라 그랬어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뜻이며, 예, 그 임마누엘은 그 함께와 예, 아암에서 유래하였으며 어둡게 하다, 깨닫지 못하다, 합치다, 집합하다, 닫다, 숨기다, 빛을 잇다, 희미하게 하다는 뜻이며 엘에서 예, 유래되었으며 하나님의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임마누엘의 예시는 이사야 선지자가 앗수르의 침공으로 그 불안한 백성을 위하여 처음 사용했던 그런 말입니다. 예, 그러나 그들은 그 선지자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장차 처녀에게서 아들로 태어나 임마누엘 너희와 함께 할 것이라고 예언을 한 것입니다. 구약 시대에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영으로 함께 하셨지만 신약 시대에 와서 보이는 하나님이 직접 함께 하셨고 지금도 말씀에 성령으로 깨닫지 못하는 그의 백성과 함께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희미했던 예표와 증거가 실제가 되어서 빛을 잃은 자들에게 확실하게 드러내서 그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번역한 즉 그랬잖아요. 그래서 메데르 메뉴오, 예, 그 번역하다는 뜻이며 메데르 메뉴오는 메타 가운데, 예, 그 동행하다, 경험하다, 가운데 취하여, 예, 그래서 헤르메니오에서 유래되었으며 설명하다, 명하다, 말씀한다는 그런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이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예, 그 이름의 뜻은 사람이 해석할 수 없는 그런 이름입니다. 예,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은 천사를 통하여서 요셉에게 꿈으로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는 유일한 방법을, 예, 그 방법은 임마누엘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함께 하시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보혜사 성령을 통한 동행하심입니다. 그리고 그 임마누엘은 한 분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지금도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직접 오신 후에는 계속해서 보혜사 성령님을 통하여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예, 이 말씀이 조금 딱딱할지 모르지만, 예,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로 많은 것을 깨닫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성령으로 잉태된 분의 이름은 예수입니다. 마태복음 1장 24장 25절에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그랬어요. 요셉은 꿈을 통하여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되었으며 아들을 낳을 것이니 이름을 예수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않았습니다. 깨어 일어나 그랬잖아요. 에게이로, 예. 일어나다 일어서다 죽은 자를 일으키다 세우다 원인이 되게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마리아의 그 잉태가 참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잠은 요셉에게 마리아의 잉태가 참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 잉태되었다는 그 천사의 증거에 확실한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잠을 통하여 요셉에게 엄청난 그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잠을 통하여서 요셉에게 엄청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계시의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를 일으키실 확실한 구원자이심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요셉을 그 잠에서 일으키셨습니다. 그리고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기 위해 요셉을 깨우시고 확실한 믿음을 통하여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행하여 그랬어요. 포이에요. 예, 만들다, 창조하다, 행하다, 남기다, 실행하다, 일으키다, 맺는다는 뜻입니다. 예, 요셉이 행했다는 것은 마리아의 임신으로 인해 가졌던 모든 걱정과 의심을 남기지 않고 벗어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 그는 마리아에게 정혼을 끊고자 했습니다. 이것은 마리아에게 임신시킨 자에게 보내려는 요셉의 의로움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당시의 혼인 상태의 임신은 공동체를 통하여 돌에 맞아 죽임을 당했습니다. 예, 그래서 요셉은 마리아가 그 형벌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해 임신을 시킨 남자에게 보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고민했던 것이 천사를 통하여서 듣고 나서 그는 사랑하는 마리아와 파혼하지 않아도 되었기 때문에 매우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다시 마리아와 혼인 관계를 유지했던 것입니다. 데려왔으나 그랬잖아요. 예, 파랄람바노. 예, 이것이 취하다, 담당하다, 빼앗다, 모시다, 잇다, 받게 하다, 감당하게 하다, 받는다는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잠에서 깨어나자마자 즉시 일어나서 마리아에게 가서 천사의 지시대로 그녀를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예, 그가 데려온 처녀는 다른 여자가 아닌 성령으로 잉태된 그의 정혼한 마리아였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마리아를 집으로 데려온 것은 천사를 통하여서 들었던 그 하나님의 계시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이 마리아를 데려왔던 일에 지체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소한 논쟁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아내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을 감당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입니다. 그리고 요셉의 이러한 행동은 요셉이 그 마리아와 정혼 기간을 마감하고 결혼하여 합법적인 부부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동침하지 그랬잖아요. 기노스코. 예.
알다, 이해하다, 알게 하다, 깨닫다, 알리다, 확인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마리아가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는 스스로 이같이 능동으로 행동을 하였습니다. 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이미 천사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의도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충분히 이해하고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들을 낳기까지 마리아와 동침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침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없어진 후에는 그 율법에 따라 요셉이 마리아와 함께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는 예수의 동정녀 탄생을 분명한 역사적인 사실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동침은 야다입니다. 야다는 남녀의 성적 관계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카톨릭에서는 마리아 종신 처녀설을 주장합니다. 그러나 아들을 낳기까지의 구절은 마리아와 요셉은 예수 탄생 후에야 비로소 정상적인 부부 관계를 맺었다는 뜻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는 예수의 동생은 적어도 사남 이녀의 이상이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6장 3절 그 예수라 그랬잖아요. 예호수아, 여호와의 구원의 뜻이며 예호수아는 하야, 임하다, 계시다, 섬기다, 만나다, 성취하다, 장막을 치다와 야사에서 유래되었으며 구원하다, 보복하다, 듣다, 건져내다, 보호하다, 도와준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자신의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을 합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낳을 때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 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최종적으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태어나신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으실 때 공식적으로 명령되었습니다. 요셉도 마리아도 그 예수 모두 예수의 육신의 부모이지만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호와 건지심을 통하여 구원의 은혜를 입는 것입니다. 요셉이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름을 예수라고 불렀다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단절된 그의 백성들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게 오신 메시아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사탄의 무리에게 보복하시고 그의 백성을 건지시기 위하여서 피를 흘려 주셨습니다. 그의 은혜로 우리는 영원한 장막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섬기며 인도함을 받는 그런 거룩한 백성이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 깊은 성탄의 아침에 그 예수의 이름을 부르며 섬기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성탄절입니다. 예. 예수님께서 태어나던 때에 세상은 많이 요란하고 분주했습니다. 그러나 그 아기 예수 앞에 모인 사람은 목자들 뿐이었습니다. 그 누구도 아기 예수의 그 나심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초라하게 태어나시고 낮은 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 그러나 그는 택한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메시아로 오셨으며 그 십자가의 대속으로 그의 백성을 거룩하고 온전하게 회복해 주셨습니다. 예, 우리는 그의 자녀임의 천국 백성입니다. 예, 그래서 이 성탄의 기쁜 소식이 온 땅, 온 세상 땅 끝까지 증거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기 예수님의 증인들로서 선택받은 그런 자녀들입니다. 이제는 초림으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때는 세상의 모든 사람이 메시아 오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는 이제 초라한 구유에서 태어나시듯이 오시지 않습니다. 그 세상이 모두 알도록 천사들이 양각나팔을 불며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할렐루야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외치는 그런 성탄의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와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정말로 2000년 전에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아버지 하나님 이미 아버지 하나님 예정된 그 모든 역사를 이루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2000년 전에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아버지 그래서 우리의 모든 아버지 죄악을 아버지 용서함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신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이 성탄 이 아침에 이 축복을 정말로 온전히 아버지 우리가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정말로 서로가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서로 외치며 아버지 주님께 외치며 서로 축복하는 아버지 귀하고 복된 이 아침이 될 수 있도록 성탄의 아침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아버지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절대로 아버지 하나님 세상 사람과 같이 죄짓지 아니하고 오늘 정말로 귀하고 복된 날 온전한 영광 올려드리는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이 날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